자, 오늘은 부시도 블레이드를 준비했습니다. 이게 플레이스테이션 원 게임이죠. 발매한, 플레이스테이션으로 발매한 게임이죠. 이 게임은 좀 특-, 독특한 면이 좀 있어요. 격투기 게임이라고 보기에는 좀 뭔가, 좀 뭔가, 어, 좀 독특하죠. 이게 단판 승부 게임이에요, 이게. 그래도 이게 나중에는 검호로 이어지는 그런 단판 승부의 게임이죠. 캐릭터 구성은 이렇게 좋은데 이게 이제 총 이 편까지 있는데 이 편까지 다 <laughs> 업로드 할 거예요. 처음에 건무가 좀 화려하고 멋있죠. 그래도 이게 플레이스테이션 그래픽이라 많이 좀 화려하죠. 원으로 치면 많이 화려해. 자, 시작 한번 해볼까요? 자, 전형적인 스토리 모드를 한번 해봅시다. 일 편 같은 경우는 이제, 어, 이 편에 이제 그 다져지기 전 게임이죠. 음, 뭐 캐릭터 구성이 이렇게 돼 있는데, 어, 여자 캐릭터를 해야죠. 처음 하는 게임은. 자, 이제 카타나를 고를 수 있는데 특이하게도 이제 이렇게 고를, 고를 수가 있어요. 아, 저는 이걸로 할게요. 이 게임은 총 무기 숙련도가 있다고 하네요. 자기에 맞는 검을 사용하라고 하는데, 아, 저게 제일 좋아.
鳴鏡神道流名教 館が暗殺集団影であることを知る者は、その秘密を守るため世に 出ることを許されない。
야, 진검 승부예요. 말 그대로 이 게임은.
しかし、掟を破った一人が追っ手を振り切りながら城跡に入った。
부시도 블레이드.
唯一の抜け道、天守閣を目指すため。
무사도 블레이드라고 많이 좀 표기하는데 이 게임은 부시도 블레이드예요. 정, 정식 이름이 부시, 무사도 블레이드도 괜찮긴 하지. 근데 이제 부시도 블레이드라고 표기해서 제목을 그렇게 올려놓을 거예요.
感じる。死霊が泣く声を。
복수의 화신 여자야?
このまま念を放っておくわけにはいかない。誰かが止めねば。
일 편 시작은 좋아요. 구십칠 년도에 나온 거라 괜찮아요. 괜찮은데 이제 이게 고수들 대전이 제일 재밌어요. 피브이피가.
来な。
자, 한번 해봅시다. 단판 승부예요, 이 게임은. 어?
なぜカンヌキが私を切りに。
일 편 같은 경우는 스토리가 짧다 보니까 <laughs> 어, 짧다 보니까 단판 승부로 되는 거죠. 자, 다들 어, 어 잠깐만, 이런 쓰잘데기 없는 폼은 하면 안 돼. <laughs> 단판 승부야. 이 편에서 많이 좋아져요. 예, 배경음악도 없어요.
みんな師範代に操られている。
아, 그래도 이제 이게 어, 그래픽은 음, 실기로 하면 알죠? 이게 이제 최대로 끌어올린 거예요. 여러분들 보기 좋으라고 저도 이제 무릎을 꿇었다고 했죠. 자, 조로 나오네요. 자, 아이고 저기 뭐야, 너무 짧어. <laughs> 쟤는 짧은 무기가 별로 안 좋아요. 여기서는
ブラックロータス、
다 써봤죠.
安らかに。
배경음악이 이제 안 나오는 이유가 이제 빨리 끝나서 그런가 봐요. 그래도 이제 사실적으로 만들었잖아. 한번 베이면은 이제 어?
本気でいきます。えいやえいや
긴 놈이 최고죠. <laughs> 긴 놈이 최고죠. 여기서는 일 편에서는
えいや。
긴 게 최고예요.
あなたも影に入ってたなんて。
이게 이제 만약에 전편에서 다치면은 다음 편까지도 이제 그 다친 부위가 계속 지속되니까 웬만하면 칼 안 맞고서 끝까지 깨야죠. 뭔가 골반이 <laughs> 스토리야 뭐 간단한 내용일 거야. 막 이게 그렇게 이제 심오한 게임 아니고 고수들 재미, 대전이 재밌어요. 이 게임은 고수들 대전이 꽃이죠. 근데 고수들이 있나 모르겠네 요즘엔. 있겠죠 어딘가에. 자, 여주인공 어 먼저 지르는 놈이 임자입니다. 이 게임은.
<laughs> 먼저 지르는 놈이 임자죠. 일 편은 이렇게 이제 나왔지만 이 편에서는 좀 달라지더라고요. 거의 완성본은 거모일 거야 아마도.
あ な たを切りたくなかった。師範代の命令なのね。逃げたのは間違いだった。仲間同士で切り合うなんて。
음, 이게 스토리 모드가 그렇게 짧다 보니까 그렇게 길진 않아요. 이 편은 좀 길어졌고 이 편까지 <laughs> 무사히 플레이를 하겠습니다. 오늘.
楽にしてあげましょう。
총 들고 나오네.
死にな。
아이고 잠깐만, 이게 뭐야?
死に な。
아, 총은 이거 좀 너무했잖아.
楽にしてあげましょう。
다시 한번 해야죠. 아, 이게 총이 나올 줄 몰랐어.
楽にしてあげましょう。死にな。
피해야죠. 이제 놔주지 마. <laughs> 총 쏘세요.
死にな。
어, 잠깐만.
死にな。
자, 클리어했죠? 아, 총은 어쩔 수 없어 진짜.
死にな。
솔직히 칼이 총을 어떻게 이겨. 저 다리에 상처가 났죠? 저 그 다음에 갈 거예요. 저.
誰に言われてここに。
半崎。
半崎。彼も操 られてい るのね。
아, 근데 총은 진짜 무조건 한 방이네. 어, 다음 좌표를 또 알려주네요. 진짜 거의 단판 승부야 이 게임은.
やれやれ、俺が出てくるとはな。
얘가 좀 어려워요. 몰아세워야 돼. 오케이, 클리어. 아이씨, 힘들게 하고 있어.
強い。
복수했나?
さすがに格が違う。
자, 이렇게 해서 끝났죠 이 게임은. <laughs> 금방 끝나요. 자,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립니다. 그럼 더 좋은 게임을 위해서 저는 다음 풀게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